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삼 장 묵상입니다. 엘리바스의 발언에 대한 응답의 성격을 갖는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서 욥은 독백 내지는 내적인 대화 형태로 이야기합니다. 그의 내적인 대화를 통해 그가 얼마나 깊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견디기 어려운 고통 속에서 그는 하나님과의 만남과 대화를 애타게 갈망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한 반응도 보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침묵을 지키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의 답변을 직접 듣고 싶어 합니다. 욥은 큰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이 자신과 더불어 다투실 뿐이 아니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의 정의로운 성품이야말로 친구들의 부당한 고발로부터 자신을 건져줄 수 있는 것임을 확신합니다. 그러나 욥이 앞으로 가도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뒤로 가도 계시지 않습니다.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욥이 그분을 찾으려고 어느 방향으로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도무지 그를 가까이 해주지 않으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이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계신다는 점을 확신합니다. 그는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에 하나님이 자신을 단련하셔서 순금같이 되게 하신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고통을 겪기 전이나 후나 변함없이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 길을 계속 따라왔고 하나님의 입술에서 나오는 명령과 말씀을 매일 먹는 음식보다 더 귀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욥은 이제껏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에 순종해 오면서 정의로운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주권과 위엄에 찬 거룩하심을 생각하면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습니다. 인간의 지혜와 지식으로는 도무지 알 길이 없는 하나님의 계획 앞에서 욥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그 두려움에 맞서 싸우지 않으면 안 되는데 처절한 고통에 짓눌려 있는 욥에게는 그것이 너무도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고 전능자가 그를 두렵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알 수 없는 고난에 직면한 욥에게 하나님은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그에게 하나님은 자기를 고통스럽게 하기로 작정하신 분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자에게 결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며 고통 가운데 있는 자녀를 보며 즐거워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직 자녀를 더 성숙하게 하기 위한 연단이나 혹여 죄로 인한 징계라 해도 자녀를 바른 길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임을 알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아멘.